<laughs> 특별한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laughs> 네네.
여기 한국자원봉사 문화의 지부의 어깨동무라는 단체고요.
네네.
저희가 꿈 Framing Our Dreams라는 이름으로 아이들을 10년 넘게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이 태석이랑 다영이 이렇게 있고 이제 1기부터 다영이 1기부터 졸업해가지고 졸업생이고 이제 저희가 이제 캄보디아 연계해서 막 하는 것들이 꿈 릴레이라는 이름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네. 네네네. 아, 네네. 네네. 자, 우리 태석이가 속해 있던 사진을 찍는 그 그룹에 함께 활동한 분들이 오셨어요. <laughs> 하비에르 학교에서 지금 8개월간 봉사하고 있는 다영이와 민초도 와서 함께 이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모두 환영합니다.
Your photos. Until a few years ago, we all are Taesak's counselors. So we are so proud.
Just call me Lim. Lim.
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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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어차피 기억도 잘 안 되고. Just call me Kim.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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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팀.
김치 없어.
Call me Cecilia.
세실리아.
세례명이면 되겠다. 나 세례명 할 뻔했나?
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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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me 현.
그냥 주모 다형. 로크 다형. 오케이? 분.
그냥 추모어 진.
진.
그냥 추모어 민초.
아, 인스턴트 카메라.
So immediately you can get a photo. When you take a picture, you can get a photo.
이분들이 아이들에게 이런 프로그램 해봤냐고 질문하셨는데 우리 아이들이 다 해봤다고 너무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그동안 사진반 수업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배우고 성장했어요. 자랑스럽습니다. 특별 사진 찍기.
Coming out.
두 명, 10명, 10번 생각하고 있어?
이걸 안
가까이. 뭐라고? 가까이서
너 잘생겼다 뭐죠?
실력이
성하.
성아.
You can see the picture.
<laughs> 농담이야.
우와.
이렇게 짬띠? 응?
Whatever you want.
នេះជារូបថតរបស់ខ្ញុំថតជាមួយបងស្រីនិងបងប្រុសខ្ញុំបានគូររូបលោកតែរូបថតធំៗគឺខ្ញុំឈ្មោះស្រីពេជ្ររូបថតរបស់ខ្ញុំហ៊ានដើម្បីការពារមាតុភូមិ
He wants to be a police.
របស់ខ្ញុំហើយមានរូប ខ្ញុំឈ្មោះប៊ុនសែននេះជារូបថតរបស់ខ្ញុំ
ខ្ញុំឈ្មោះអីគេ
<laughs> 사진을 찍습니다. 굉장히 즐겁게 프로그램을 잘 마무리했어. 많이 배웠어요, 애들도. 너무 즐거워요. <laughs> 이 아이들은 내일 또 프로그램에 참여할 겁니다. 내일은 스라스롱 마을에서 아이들이 올 거예요. 그리고 모레는 저희가 수상마을을 가기로 했어요. 굉장히 아주 좋은 프로그램을 많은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일입니다. 아이고, 어제 하루 종일 같이 지냈더니 엄청 다정하게 서로 인사하고. <laughs>
Your teachers or group photos, okay?
카메라로 자연도 찍을 수 있고 친구들도 찍을 수 있고 자유롭게 찍어보라고 했어요. 한 인원이 한 50명 조금 넘는데 6대 폴라로이드 카메라와 또 그리고 사진 찍어주기 프로그램, 굉장히 아이들이 즐겁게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보이트랑.
<laughs> 추억의 사진을 선물해 줄 수 있겠네요.
오케이.
는 사진작가협회에 등록된 작가님이시래요. 아, 예뻐라. <laughs> 그래, 보직도 가방이지? 네. 야. 아유, 가방에 이렇게 자기가 찍은 사진으로 예쁘게 꾸미네요.
잠깐만 한번 다시 그렇게 이렇게. 나 쟤랑 하나만 찍어줘. 나 나랑 하나 찍, 나랑 하나 찍자. 나랑 찍자.
마지막인가? 마지막? 보세요. 윤요.
하나, 둘, 셋.
네.
My name is
왔다이! 이름은 왔다이고요.
ជំរាបសួរខ្ញុំឈ្មោះ
예치가예요.
ចេញក្រៅបើវិជ្ជការចេញ
My name is ពេជ្រ
떼시란 친구고요. 시타라는 친구입니다.
비체카라는 친구고요. 리사이라는 친구입니다. 자란 아이들에게 조그만 캔디를 선물해 주려고 하는데요. 네, 아이들의 작품을 다 다양하게 돼 있죠. 아이들이 캔디를 받고 지금 아이들이 자기의 작품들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썸낭이란 친구인데 썸낭은 이제 그 나무를 그렸고 자기를 선생님들을 찍어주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오늘 작품을 만들어서 기존에 해보지 못한 체험들을 하면서 아이들의 집중도가 올라가고 벌써 오전인데도 아이들이 행복해하고 있어요. 오후에도 수업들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많은 행복을 전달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자, 모이네약 고! 모이네약 썸낭 썸낭.
거기 됐어. 오케이, 됐어. 아니, 괜찮아. 이렇게.
이쁘네.
오케이, good.
요뇨.
잠깐만. 여기 한번 보고 여기 봐봐. 여기.
아이들 간식은 이 나라의 유명한 고기빵입니다. 저희가 직접 만들기 때문에 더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모두가 붙어서 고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고기빵, 반미.
고기는 몇 개씩 넣어야 적당히.
그냥 적당히. 근데 넌 밖에 나가 있어. 여기 앉아서 일할 거고. 밖에 나가서 일해.
바이바이, 바이바이. 자, 오늘은 수상마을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아이들이 많이 모였네요. 굉장히 많은 짐들을 가지고 왔어요. 사진을 프린트도 하셔야 된다 해서 오늘은 발전기까지 동원해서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 우유부터 나눠줍니다.
<laughs>
តថតទៀតអ្នកគ្រូកាន់ហើយខ្លាចវាប្រឡាក់ពីរទៀតពីរទៀតហើយបាន3ហើយនៅពីរ
한국에는 이런 부직포 가방이 나와서 너무 좋네요. 되게 싸게 주고 사셨대요. 여기다가 우리 아이들이 사진으로 많이 꾸미기를 해서 또 이 가방도 계속 이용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꾼띠야.
ខ្លាចគាត់ថតយកគាត់ថត
<laughs> 잘 찍어줬어요.
ថតឲ្យដែរណាថតឲ្យ យកមកឲ្យ
<laughs> 굉장히 커다란 달걀형으로 생긴 과일인데 이거를 껍질을 벗기는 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어? 냄새가 강하다.
이 과일은 jackfruit예요. 좀 우리 태석이 같은 경우는 이게 알러지 있던데 되게 향이 있고 맛있어요.
선생님 냄새 괜찮으세요?
이거? 이거 힘들죠? 자기는?
여기야? 얘는?
조별로 여기
អូឡូញ៉ាំមកលឿនមេឃភ្លៀង ពីងហឿងទៅចូលក្នុងពហិទៅយកអង្គហើយជួយអ្នកគ្រូរៀប គាត់និយាយថាបើទៅប្រាសាទលេងប្រាសាទអេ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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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in chào.
Xin chào. 베트남어로 인사하네요. Xin chào. 열심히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고 오신 선생님들도 굉장히 수고가 많으시고 우리 속행 선생님과 저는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 고기빵을 맛있게 해줄 거예요. 아유, 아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었을까요? <laughs> 오. <laughs>
Can you read this?
យើងអាចអានខត្រូវក្នុងបារ
Framing
Very good. Until a short time ago, she was our tell you, I can tell you, this is just the beginning, and I hope we can meet soon, very, very, very soon, okay?